2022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동아시아사 총평 그리고 문제 해설로 여러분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전 정선아고요. 오늘 우리 친구들 정말 고생 많았어요. 네, 선생님 고3 담임이잖아요. 난 어저께 수험표 나눠줄 때부터 사실은 <laughs> 나만 울컥해가지고 <laughs> 애들은 막 너 어디서 시험 봐 하면서 막 계속 하이 텐션인데 선생님만 막 <laughs> 울컥해가지고 막 내 새끼들 화이팅, 막 내 사랑 화이팅 막 이러면서 보냈는데 오늘 하루 종일 사실은 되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 진짜 <laughs> 학부모 마음이 이런 거야. 8시 10분 들어가서 40분 국어 시작했을 때부터 계속 국어네. 아이고 수학 시작했네. 영어 듣기 평가 하겠네. 아, 이제 한국사인데 한국사 어떻게 나왔을까? 사실은 제일 관심 있는 건 동아시아사지. 다른 거 막 들리지도 않아. 뭐 위원장이 무슨 얘기 했다는데 난 모르겠어. 동아시아사. 그렇게 예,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동아시아사 문제를 받아들고 풀면서 또 이제 연계 어떻게 되는지를 좀 분석하면서 아, 다 필요 없고 우선 여러분 너무 고생 많았어요. 정말 고생 많았어요. 실제로 이 대수능 해설 강의는 올해 시험 본 친구들 잘 안 봐요. 이제 내년 거를 준비하는 그 후배들이 아, 전년도 수능 어떻게 나왔지 하면서 보기는 더 많이 봐요. 허나 올해 수험생들에게 진짜 이 마음이 꼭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정말 고생 많았고요. 아, 지금 이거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예, 누워요. 예, 쉬세요. 그리고 오늘 참 잔인하게도 오늘 수능 봤잖아요. 오늘 연세대학교 일부 전형과 고려대학교 일부 전형, 수시 전형이 발표가 났어요. 동국대도 뭐 수시 두드림이 나오고 뭐 몇 개 학교가 막 발표가 나면서 사실은 수능 끝나고 집에 와서 한숨 딱 돌리고 핸드폰 키자마자 이게 핫불이, 예, 1차 핫불이 막 뜨는 그런 상황이 되면서 애들한테 너무 쉴 틈이 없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우리 친구들의 연락을 받고 우리 반 학생들의 메시지를 받으면서 오늘 계속 나는 좀 울컥해 있는 상태야. 정말 고생 많았어요. 동아시아에서 어땠어요? 출제진이나 검토진들 입장에서는 아마 나오면서 아, 9월이나 이런 시험에 비해서 조금 평이하지 않았을까라고 그들은 고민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시험이 끝나자마자 우리 친구들의 이제 가장 이제 바로미터가 되는 몇 군데 이제 친구들의 여론을 살필 수 있는 사이트에 보니까 아, 진짜 반반이더라고요. 어려웠다고 올린 친구들도 있고 뭐 9월에 비해서 평이했다라고 올린 친구들도 있고, 하지만 동일하게 얘기하는 건 사료는 조금 참신한 것들이 좀 많았고요. 하지만 문제를 꼼꼼히 보다 보면 뭐 힌트가 있기도 했고, 또 이제 잘하는 친구들은 이제 한참 후에 또 막 이렇게 메시지 남긴 거 보니까 선생님 1컷이 만점 50점일 것 같아요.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 모든 분석은 내가 할 테니까 우선 오늘 내려놓읍시다. 쉬세요. 네, 우리 친구도 정말 고생 많았고요. 동아시아사는 EBS를 외치며 우리가 1년 동안 정말 잘 왔어요. 수능 개념, 수능 특강, 수능 완성, 그리고 파이널의 약점 공략의 등급업 특강에 정말 기출분석 특강까지, 예, 그게 땅에 떨어지진 않아서, 예, 허투루 끝나지 않아서 거기에 다뤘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오늘 20문제로 출제가 돼서 너무 감사한 마음, 휴 다행이다 하는 마음, 예, 그런 마음이 커요. 예, 우리 친구들이 조금 어렵다라고 느꼈던 문제는, 예, 고난도 문제, 뭐 지금 다 고난도 문제라고 우리 친구들이 제일 많이 언급하는 거는 고난도 16번 문제예요. 사실 출제진 검토진들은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16번 문제에서 이게 가가 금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힌트가 좀 뒤쪽에 있어요. 예, 그러면서 우리 친구들이 16번 문제를 조금 까다롭게 느꼈어요. 이거 금 맞아요? 라는 질문이 상당히 많았고, 11번 문제가 영락제 문제거든요. 영락제 문제고 사실은 난징이 황궁이었다가, 예, 베이징의 자금성으로 옮겼다라는 내용까지 있기 때문에 뒤까지 제대로 보면은 다 영락제라는 걸 알지만 우리 친구들이 그 앞에 제시문, 예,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이 책이 뭐지? 그거에 사실은 조금 고민이 됐을 수 있는데, 예, 명나라 영락제라는 건 뒤에 힌트가 굉장히 명확하게 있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또 하나 이제 우리 친구들이 조금 어렵다라고 느꼈던 문제가 4번의 지도 문제예요. 인조반정. 예, 예전에 임금이 폐위됐어. 폐위됐어. 반정이 일어났다는 거지. 광해군. 그리고 인조반정으로 새 임금이 올랐어. 그러니까 책봉을 받아야 돼. 그래서 지금 예, 사행단으로 가고 있는, 예, 한 사람의 그 기록에서 가지고 온 지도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광해군이 폐위가 되고 서인들이 주도한 이 인조반정에 의해서 인조가 즉위한 그 해, 그때의 상황이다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좀 알아야 되는 문제가 되겠고요. 예, 14번 문제는요. 친구들이 언급했다기보다는 오히려 선생님들이 많이 14번을 아마 출제진이나, 예, 그리고 선생님도 딱 봤을 때는 출제진이나 검토진들은 이 문제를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고 냈을 것 같아요. 왜냐, 21개조 요구를 물어보면 지금까지 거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보면 산둥반도의 이권을 일본이 갖게 되는 게 정답지로 나왔어요. 그래서 21개조 요구의 다른 부분을 가지고 정답지를 쓰면 좀 우리 친구들이 많이 어렵게 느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서 낸 문제로 보이는 게 바로 24번 문제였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우리 친구들이 조금 어렵게 느낀 문제들이었고요. 예, 수특 수완에서 연계의 50%는 지켰고요. 이 문제를 풀면서 이게 수특 수완 몇 페이지에 있었지? 이거 아무 상관없어요. 하지만 수특 수완에서 완벽하게 다룬 것들이다라는 것이고요.
예, 문제풀이 화면을 이제 문제 해설 강의 보시면 선생님이 진짜 오늘 완전 바쁜 상황에서도 수특, 수계 이게 다 있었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야, 이 문제 풀 때 이 개념, 이 문제 풀 때 수특 몇 페이지에 있었던 바로 이 PPT. 나 새롭게 제작한 게 한 개도 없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20문제 다 우리가 올해 강의했던 수능 개념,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다 있었던 내용들이에요. 느닷없이 하늘에서 떨어진 문제, 막 교육과정 넘나드는 그런 문제들은 없었어요. 다만 출제자들이 늘 노력하는 건 뭐냐면 평가원이잖아요. 사료는 참신한 걸 쓰려고 대단히 노력을 많이 해요. 진시황제 문제 계속 나와요. 한나라 문제 계속, 한나라 무제나 진시황제나 흉노의 묵특선우나 늘 랜덤으로 셋이 돌아가면서 나오잖아요. 근데 진시황제 문제 계속 똑같은 사료 쓸 거예요? 계속 똑같은 삽화 쓸 거예요? 계속 자료는 찾아요. 진시황제 문제도, 예, 요번에 북위의 효문제 문제도, 청일전쟁 문제도 늘 나오는 핵심 주제지만 사료는 다 처음 보는 걸 갖고 오려고 애를 썼어요. 하지만 힌트는 똑같아요. 북위 효문제는 러양으로 천도, 진시황제는 중국을 최초로 통일. 예, 타이완 청일전쟁 문제는 타이완이 할양되는 거, 이홍장이 막 이상한 조약을 맺었다, 뭐 이런 내용들, 이런 걸로 조금씩 사료는 새롭게 바꾸고자 애를 쓰고 새로운 사료를 끊임없이 발굴해요. 교수님, 교사들의 엄청난 노력으로. 하지만 힌트가 없는 문제를 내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만 힌트라고 찾은 것에 낚이지 않아야 돼요. 16번 문제에서 예, 이따가 설명하겠지만 카이펑, 아, 이거 북송 때 들었는데 하면 안 돼요. 문제 제대로 보셔야 돼요. 내가 힌트라고 찾은 것이 달랑 키워드만 보시면 안 되고 앞뒤 문맥을 보시면서 이게 정말 힌트가 맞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참신한 사료지만 힌트는 명확하게 제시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문제풀이 화면을 보시면 다 강의 때 썼던 PPT 내용을 가지고 얘들아 정리해 줄게. 이게 핵심이야. 이게 21개 조요구야. 이게 시모노세키 조약의 내용이야. 이렇게 갈 거예요. 예, 우리 친구들 정말 고생 많았고요. 아, 제대로 수능을 분석해야 수능이 보여요. 예, 이거는 진짜 대부분의 학생들이 2023 수능을 준비하는 지금 후배들이 보는 강의거든요. 예, 그 친구들에게 얘기합니다. 예, 수능을 제대로 분석하셔야 돼요. 뭐가 중요한지. 예, 여러분들 한 문제 한 문제 지금부터 살펴볼 거고요. 오늘 수능을 본 우리 50만 수험생들, 그 동아시아를 선택한 예, 우리 2만 대군들 정말 수고 많았고 정말 고생 많았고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문항 1번부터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